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하는 쌩쌩정보입니다. 아직 22만 가구가 신청하지 않아서 못 받고 있다고 합니다. 깜빡하고 놓치셨거나 귀찮아서 미루셨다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날까지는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기 신청 기간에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을 신청하지 않은 가구가 22만 가구에 해당된다고 하네요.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2021년 소득분 5월 정기 신청을 놓치신 대상자분들은 11월 30일까지 추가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기한 후 신청입니다. 이번 근로장려금 지급 대상은 작년에 근로소득, 사업소득, 종교인 소득이 있는 가구를 대상으로 합니다. 가구 유형별로 한 가구에서 한 명만 신청하실 수 있고요. 가구 유형은 2021년 12월 31일 기준 배우자 부양가족 유무에 따라 단독, 호벌이, 맞벌이 가구로 구분합니다. 소득 요건을 보시면 단독 가구는 연소득이 2,200만 원을 넘지 않아야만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호벌이 가구는 3,200만 원, 맞벌이 가구는 3,800만 원까지입니다. 재산 요건으로는 2021년 6월 1일 기준 가구원 전체의 재산 합계액이 부동산, 전세금, 자동차, 예금 등을 다 합쳐서 2억 원 미만이어야 하고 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 자녀장려금 신청 요건은 18세 미만 부양자녀가 있어야 하며 중증 장애인인 경우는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연소득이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 재산 합계는 2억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신청하실 때는 신청 안내문을 받으셨다면 먼저 QR코드로 신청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스마트폰 카메라를 켜서 우편 안내문에 있는 QR코드를 비추면 생성되는 메시지를 누르고 신청 화면에서 주민등록번호 뒤 7자리를 입력하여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동응답전화 1544-9944로 전화하셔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음성 안내에 따라 그대로 적용하시면 되고요. 이때는 안내문에 있는 개별 인증번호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홈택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안내문을 받으신 경우 개별 인증번호를 입력하여 신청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직 안내문을 받지 못하셨다면 다음과 같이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홈택스에 로그인하셔서 일반 신청하기를 선택한 후 신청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인터넷 사용하기가 곤란하신 분들은 가까운 세무서로 전화하셔서 도움 요청을 받으시면 됩니다. 깜빡 잊어버리고 놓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신청하셔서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